누가복음 칠 장 십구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가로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저희가 예수께 나와 가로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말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 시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소경을 보게 하신지라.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은 요한이 제자 중 둘을 불러가지고 정말 주님께 좀 물어봐다오. 오실 일이 당신입니까? 아니면 다른 일을 기다려야 됩니까? 이제 오실 그이라는 것은 메시아를 얘기합니다. 자, 근데 이 왜 요한이 이렇게 흔들렸냐면 자신의 이 기초가 흔들렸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살다 보면 이 기초가 흔들리면 모든 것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경제학도 여러분 보면은 제가 경제학을 그렇게 오랫동안 공부했지만 결국은 기초는 뭐냐면 demand and supply, 수요와 공급 곡선입니다. 그걸 통해서 곡선의 요 중요한 점, 요, 요, 요 equilibrium price 해가지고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데서 가격이 정해집니다. 지금 석유가 왜 이렇게 값이 싸냐? 공급이 많아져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demand가, 수요가 많아지면 또 가격이 올라가게 돼 있고, 다 이 수요와 공급 곡선에 의해 가지고 이 모든 것이 설명이 됩니다. 이게 기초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집도 지을 때 이 기초를 어디다 세웠냐에 따라 가지고 오래 가느냐 안 가느냐. 그래서 주님께서 너희 집을 반석 위에 졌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졌느냐 하고 물어보고 계십니다. 그것이 흔들리게 되면은 여러분 그냥 갈팡질팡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세례 요한이 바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세례 요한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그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그 길을 예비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회개하라는 하늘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와서 회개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뭐라 그랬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세례를 주실 때 예수님께도 오셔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거부했습니다. 아니, 제가 어떻게 감히 예수님을 세례를 드릴 수 있습니까? 그렇게 그리스도를 제가 어떻게 세례를 줄 수 있습니까? 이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룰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늘문이 열리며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그 음성까지 세례 요한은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세례 요한이 계속해서 헤롯 대왕이 잘못하는 일을 지적합니다. 당신의 하는 행동이 옳지 않습니다 했다가 감옥에 들어갑니다.
감옥에 들어가 있어서 이제 그리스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역하시는 것을 자신의 제자를 통해서 듣습니다. 아, 귀신도 쫓아내고 엄청난 죽은 자까지 살리신다는 소식까지 들으면서 이 요한이 제자 둘을 불러서 뭐라고 물어보라 그럽니까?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고 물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질문이 정말 주님을 사랑해서 한 질문 같으십니까? 보면은 뭔가 의심이 생겼다는 겁니다. 아니, 내가 생각하는 메시아가 지금 그 길을 예비했고 지금 엄청난 길을 지금 열어가고 계시는데 지금 나는 왜 감옥 속에서 꺼내주질 않으시는 건가? 왜 나에게 오셔서 방문, 심방 한 번 안 오시고 지금 이렇게 두고 계시는가? 이게 답답할 길이 이루 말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지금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례 요한을 쫓던 많은 제자들이 아니 어떻게 되신 겁니까? 아니 그리스도가 오시면 우리도 한자리하고 이 감옥에서 다 풀려나고 이런 상황 아닙니까? 정치적 메시아를 갖고 있던 그들에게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시는 일들이 전혀 와닿지가 않고 무엇을 하시는지 모르는 분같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 질문을 들었을 때 마침 그 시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소경을 보게 하신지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여기서 말씀 보시면 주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그래, 내가 메시아다. 아, 세례요한테 가서 얘기해. 나 메시아 맞아. 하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뭐라 그래? 마침 그때 질병, 고통, 악귀를 쫓아내시면서 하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사야서 육십일 장과 삼십오 장에 쓰여있는 메시아가 오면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예언한 이사야서를 통해서 말씀하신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 드립니다. 그러면서 가난한 자가 복음을 듣는다, 복음이 전파된다고 얘기해라 이렇게 얘기하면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세례 요한에게는 답이 될지 안 될지 모르나 세례 요한에게는 크게 한 방 맞는 그러한 음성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의심이 돌아올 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우리의 기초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이 자명한 것입니다. 어디 딴 데 가서 내 경험을 비춰봐가지고 내 경험상 이건 아닌데 경험이 다 틀릴 수 있습니다. 한때는 맞았으나 지금 틀릴 수도 있는 것이 인간의 경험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 지금 예수님께서는 칠백여 년 전에 쓰였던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지금 세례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살펴보라고 챌린지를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이 무엇인가? 이 기초, 우리가 받은 구원의 기초가 무엇입니까? 소경이 보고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입고 귀, 귀가 먹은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자기들이 고칠 수 없다는 겁니다. 자기들이 병을 고칠 수도 없고 자기가 죽었다가 살아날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다 죽은 자였다는 것, 우리가 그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계시록도 보면은 심판하는 자를 누구를 심판한다 그러십니까? 죽은 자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건 다 우리를 포함해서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무소대론하고 상을 주시겠다고 계시록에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다 죽은 자였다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구원할 수가 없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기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기에, 그 죄값을 치렀기에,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기에 그것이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잊는 순간 우리는 우리의 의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조금 이따가 제가 설명을 해드릴 터인데, 여러분, 우리가 이 가난한 자는 무엇입니까? 바로 자기 스스로 일어설 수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움을 주셔야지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바로 복음이 그겁니다. 우리 스스로 행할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일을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볼 수 있었고, 그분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다 우리가 거듭났다는 것을 하나님의 그 은혜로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큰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초로 항상 돌아가야 됩니다. 이 대림절을 맞이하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왜 오셨는가, 그리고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 방향성을 항상 보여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럼 그러기에 이 주님께서 말씀하시기에 마지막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시간이 흐르면은 이 정체성이 흐려질 수가 있습니다. 기초가 약하면은 정체성이 뭔지를 모를 때가 많습니다. 과연 내가 누구인가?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은 뭡니까? 내가 어떻게 대답하냐에 따라서 이 행동과 생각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한국인 크리스찬입니다 하면은 크리스찬은 이 정체성이 뒤에 있는 것입니다. 한국인이 정체성으로 먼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법이 우리를 우선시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거꾸로 얘기해서 크리스찬 한국인입니다, 크리스찬 미국인입니다 하면은 크리스찬 하나님의 법이 나를 우위에 있고, 그리고 미국인 한국인이라는 법은 밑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 그 말 한마디에 우리의 정체성이 확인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을 보면은 애굽 종살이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들을, 사내 아이를 낳으면 바로 왕이 뭐라 그럽니까? 바로가 야, 사내 아이면 죽여! 이렇게 하고 산파, 히브리 산파들한테 명령합니다. 근데 히브리 산파들은 뭐라 그럽니까? 이거는 하나님 법에 어긋나니까 나는 아무리 애굽 왕의 명령이랄지라도 따를 수 없습니다 하고 사내 아이들을 살립니다. 그 히브리 산파의 정체성은 뭐였습니까? 히브리 산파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산파로 자기네들은 정체성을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그러기에 저희들이 어떻게 정체성을 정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저희 미국에 살면서 이 이 세들이 정체성 혼돈에 많이 살아갑니다. 이게 한국인이냐 미국인이냐 뭐 어떻게 여기에 지금 여러분들 초점 맞출 때가 아닙니다. 크리스찬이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네가 어떠한 생명을 가졌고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가, 그걸 분명히 알려주면은 그 다음에는 흔들 리가 없습니다. I'm a Christian. I'm a Christian, Korean American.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할 때 이들이 어떠한 곳에 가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들 이 땅에 와서 정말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얼마나 애를 씁니까? 고생 많이 합니다. 근데 애들은 그걸 알아줄까요? 몰라줄까요? 자기가 자기 자식 키울 때까지는 모릅니다. 그저 엄마는 아빠는 그냥 그렇게 고생해야 되는 거, 먹여야 되는 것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믿음이라는 정체성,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을 온전히 시켜줄 때는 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병이 걸렸다던가, 집안이 쫄딱 망했다던가, 뭐 인간관계가 쫄딱 망했다던가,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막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뭘 하시는 걸 보진 않고 계속해서 나 중심으로 정체성이 모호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누구신 것을 모르기 때문에 계속해서 나 중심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내 경험이 중요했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인가를 계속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정체성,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부여해 주시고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걸 해주셨을 때 결론적인 말씀은 뭐냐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신 한 말씀에 이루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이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결론은 사랑하라라는 말씀 안에 지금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은 싸우게 돼 있다고 얘기합니다. 성령의 소욕은 사랑을 보일 수밖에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것도 인간의 사랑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기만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면 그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원수까지 사랑하고 축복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정수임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그것을 잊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어떠한 자였다는 것을 까먹을 때 우리는 우리의 의로 살아가기를 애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 그 다른 점을 여러분들은 삶에서 알고 계십니까? 아무리 바른 말을 할지라도 화를 내고 성질을 내면서 얘기하면 그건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겁니다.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는 거 아닙니다. 아무리 바른 말을 할지라도 그곳에 사랑이 없으면 그 말은 아무리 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들이 예언을 하고 방언을 하고 뭘 어떻게 어떻게 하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뭐라 그럽니까? 다 울리는 꽹과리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면서 사랑은, 사랑 얘기만 하면 여러분도 얼굴 표정이 왜 이렇게 달라지는지 모르겠어요. 환해져야 되는데 맨날 듣는 얘기 또 하네. 근데 알아들을 때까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사랑은 여러분 오래 참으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아무리 이, 이것을 놓치는 순간 교회는 믿는 자들이 이, 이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성령을 쫓아 행하는 것, 성령의 소욕, 하나님의 사랑을 그냥 물씬 내줘야 되는 것. 여러분, 스폰지에 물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줄줄줄 흘러나잖아요. 그 사랑을, 그러니까 쭉 머금고 있다가 누가 터뜨리면 그 사랑이 쭉 나가게끔 해야 되는데 우리는 바짝 말라 있다가 그저 어떻게든 예배 한번 와가지고 그거 좀 채워볼까 하다가 또 말라가지고 또 가가지고 그 마른 거 그대로 또 청소하다가 또 와가지고 얼마나 힘들어요, 삶이. <laughs> 이 십이월 달이 되면 넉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의 소욕을 쫓아간다는 것, 흘러간다는 것 하나하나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걸 우리가 분명히 앎에도 불구하고 말 한마디가 고쳐지지 않고 내 생각이 바뀌어지지 않으면은 우리가 바뀌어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주님은 무던히 오래 참으면서 기다리면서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간다는 것, 그것이 우리들에게 감사하다는 겁니다. 오늘도 찬양대가 찬양한 아침에 주의 신실하심, 인자하심을 바라볼 때, 야, 정말 주님 그 베품이 감사하나이다.
그럼 그 고백이 언제였습니까? 정말 새벽에 깰 때마다 주님 생명 주신 거 감사합니다. 저녁에 잠들 때 주님 이 은혜가 무슨 은혜입니까? 나는 받을 수 없는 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나이다. 하늘에 주시는 평강으로 내가 오늘도 살아가며 내 이웃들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기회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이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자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이런 일을 통해서 사도 요한이, 세례 요한과 사도 요한 다른 분 아시죠? 다른 거 아시죠? 또 같은 요한이라고 헷갈리지 마시고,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계시록을 받아서 밧모섬에서 계시를 받고 쓰신 분인데, 이분이 유배를 갔다가 계시록을 다 받고는 그 다음에 에베소 교회로 다시 가십니다. 그리고 에베소 교회 그 기록 문헌들을 보면은 나이가 많아가지고 이제 성도들이 쭉 에베소 교회 모여서 아, 한 말씀 예, 해주시죠 하고 하면은 그 사도 요한이 어떻게 했다고 기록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우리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받았으니까 너희들아 예수님이 곧 오시니 너, 너희들 빨리 회개해 뭐 해, 해 할 텐데, 이 사도 요한은 구십이 넘은 노구를 이끌고 힘들게 나와서 하는 말이 한마디, 서로 사랑하라. 그 한마디 하고 들어가 앉습니다. 그 한마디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요한계시록의 놀라운 세상의 종말을 다 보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친인 마리아를 끝까지 모시고 살다가 순교의 기회도 잃어버렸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다 겪은 상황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얘기는 서로 사랑하라는 그 얘기. 왜? 서로 사랑하라는 것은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온몸에 율법이 이 말씀에 다 집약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떡을 나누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뭡니까? 새 계명을 너에게 주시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세례 요한은 답답해가지고 정체성이 흔들려가지고 주님께 제자를 보내서 물었습니다. 주님께서 이 세례 요한, 에이 의심 많은 놈아 하고 이렇게 야단치지 않습니다. 어, 뒷부분을 읽어보시면 어떻게 합니까? 여자 중에서 이만한 자 없다. 제일 큰 사람이다 하고 얘기합니다. 그 얘기는 왜 그러냐면 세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였습니다. 그리스도가 오기 전까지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큰 자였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 나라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도 그보다는 더 크다 하고 얘기하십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베푸시는 그 십자가와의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내재하게 하시며 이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그 성령의 소욕을 쫓아 행할 수 있는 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마어마한 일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럼 그러기에 저희들은 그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고 어마어마한 일을 지금 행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하나가 주님 앞에는 은혜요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이것이 흔들리면은 나의 의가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을 보시면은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보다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의라는 건 뭡니까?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의가 나의 삶을 통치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는 그리스도의 통치 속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권 속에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잃어버릴 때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지 않고 내가 중요하기 시작할 때 나의 감정, 내가 갖고 있는 것, 나 중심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기 시작하면은 지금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가 뭐였습니까? 종교적인 행위였습니다. 남들에게 보이기 위함이었습니다. 남들에게 칭찬받기 위한 신앙생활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거보다 더 낫지 못하면 그리스도의 의가 너희를 휘어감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의 고집을 부리면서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의겠습니까? 자기의 의겠습니까? 답은 너무나도 자명합니다. 자기의 의입니다. 내 고집대로 내가 생각한 게 옳은데 왜 사람들은 몰라줘 하면서 자기 의 고집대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하나님의 고집을 어떻게 보여주셨습니까? 멸시천대를 견디시면서 그 사랑을 베푸는 길이셨습니다. 그럼 고집, 고집부통의 선지자 하면 누굽니까? 너무나 잘 아는 요나 선지자입니다. 요나 선지자가 바로 자기 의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뭐라 그럽니까? 내가 그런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왜 저 악인들을 살려주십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시나 내가 두고 볼 거예요 하고 네, 사막 뙤약볕에서 죽을 정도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니느웨 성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 뜻대로 저 성을 망하게 해주시옵소서. 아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살려주셨는데 왜 자기가 고집을 부립니까? 자기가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은혜로우셔서 호박넝쿨 큰 거 준비해서 잎으로 햇빛을 가리게 해서 살려주십니다. 그게 기뻐했다가 또 벌레 해가지고 죽이니까 그거 갖고 또 화를 내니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습니까? 야, 너는 호박잎 하나 갖고 그렇게 성질 내냐? 야, 지금 저 니느웨 성은 앞뒤 분간 못하는 가축 인간 수십만 명이 있다. 내가 그들을 위해 사랑을 베풀어 놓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나가 깨달았다 어쩌다 답은 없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다 저희들의 상황일지도 모릅니다. 항상 하나님께 고집 부리면서 얻어맞으면서까지도 제가 옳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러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저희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복음 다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병을 고칠 수 있는 것은, 자기 스스로 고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셔야만 했고 하나님께서 복음을 들려주게 하셨어야지만 그들이 듣고 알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정체성, 그 시작을 저희들이 잊지 않으시면서 대림절 두 번째 주간을 또 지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으로 제가 주님 앞에 어떠한 행위를 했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를 깊이 생각하고 깊이 깨달으며 주 앞에 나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나이다.